안녕하세요. 6살 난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한때는 저도 남부럽지 않게 사랑하는 남편과 가정을 꾸려 평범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던 여자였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날이 다 오네요. 제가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제 전남편 욕을 해달라는 뜻도 있지만 동시에 저 같은 사람도 결국 이렇게 힘을 내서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예요. 그리고 이렇게 비록 익명이긴 해도 제 이야기를 한껏 토해내고 나면 그간 마음에 쌓여있던 응어리가 좀 풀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최대한 간결하게 적어볼 테니 이야기가 매끄럽지 않더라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과 처음 만난 건 친구의 결혼식장에서였어요. 어디서부터 말해야 하나 싶은데 저는 한때 가수가 꿈이었을 만큼 노래에 열정이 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가수라는 꿈은 이루지 못했고 한동안 저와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에게 보컬 수업을 했었네요. 지금은 전혀 다른 분야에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지만요. 아무튼 이런 제 상황을 알던 친구가 자기 결혼식 때 축가를 불러주면 안 되겠냐고 아주 간곡히 부탁을 하대요. 그런데 솔직히 저랑 그렇게 가까운 친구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좋게 거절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게. 친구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고 따로 뭐 얼마라도 받고 그런 건 없었어요. 친구가 먼저 묻지도 않았고 저도 기왕 해주기로 한 거 기분 좋게 불러주고 말지 싶었죠. 그런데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친구가 저에게 줄 선물이 있다며 만나자고 하대요. 그리고 그렇게 나간 자리에 선물 대신 남편이 나와 있었죠. 솔직히 처음엔 좀 황당했어요. 친구 딴에는 나름 기발하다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지만 당시 저는 남자를 소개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결혼에는 더욱이 뜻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친구가 아기가 있어 만든 상황이 아닌 건 확실했으니 별달리 기분 나쁜 티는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남편이란 사람 자체가 싫지는 않았거든요. 어떻게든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좋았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태도도 인상적이었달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저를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한다는 게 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게 좋았어요. 이후로 남편은 하루가 멀다 하고 문자에 전화를 해대며 적극적으로 다가왔고 그렇게 결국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약간의 투닥거림도 있었지만 비교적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갔고요. 그러다 제 나이 30, 남편 나이 32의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죠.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을 해주셨고 저희 친정에서 혼수를 채워주셨습니다. 시댁에서 해주신 집이 브랜드 아파트는 아니었어도 비교적 신축이었던 데다가 방도 3개나 되는 30평대 아파트여서 무척 감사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에서도 그에 걸맞게 예단 보내고 남편 양복 맞춰주시고 명품 시계도 해주셨죠. 남편하고 반반 결혼했냐 하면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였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한 지 1년 만에 저는 임신을 했습니다. 시댁에서는 내심 아들이었으면 하시는 눈치였는데 전 솔직히 딸이든 아들이든 상관없다고 생각했어요. 누가 됐건 간에 건강하게만 태어나다오. 그러면 세상 그 누구보다 큰 사랑으로 키우겠다는 마음뿐이었달까요. 그리고 저는 10달 꼬박 채워 그렇게 간절히 바라던 대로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시댁이고 친정이고 할 것 없이 양가 모두 축제 분위기였어요. 남편도 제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고맙다, 고생했다, 수고했다. 그리고 아버님께선 축하금이라며 3천만 원을 주시기까지 하셨는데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친구들이 저더러 복받은 기집애라고 농담 반 질투 반으로 한마디씩 하기도 했었죠. 이젠 다 지나간 과거의 이야기지만 저에게도 이런 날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여자 중 한 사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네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이 돌잔치까지 일주일 정도를 남겨두고 있던 어느 날 평소처럼 남편의 퇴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그리고 저는 별 생각 없이 그 전화를 받았죠. 그런데 건너편에서 흘러나오는 건 웬 어린 아가씨의 목소리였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저희 남편 이름을 말하며 자기가 저희 남편과 사랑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대요. 단 한순간도 상상해 본 적 없던 상황이라 순간 멍해지는 게 이게 지금 무슨 소리지 꿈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말문이 막힌다는 게 이런 건가 싶대요. 하지만 또다시 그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고 저는 도저히 손발이 부들거려서 전화를 받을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 여자도 약이 올랐던 건지 아니면 절 쓰러뜨리겠다고 작정이라도 했던 건지 연달아 문자가 왔어요. 그리고 저는 고민 끝에 그 여자가 보낸 듯한 문자를 확인했는데 거기엔 남편의 벌거벗은 사진과 함께 어떻게 만나서 그간 어떻게 관계를 맺어왔는지 일련의 스토리가 쭉 적혀 있었습니다. 저더러 남편을 놔달라는 말 같지도 않은 말도 함께요. 사실 제가 출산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개업을 했어요. 원래 다니던 회사를 나와서 자기 이름 석자 걸고 사업을 해보고 싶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그런 남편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저와 이제 태어난 아이를 위해 노력해주는구나 애써주는구나 싶어 고마운 마음까지 있었죠. 그런데 개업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퇴근 시간이 늦어지기 시작했고 주말에도 출근이다 출장이다 집을 비우는 날이 많아져 갔어요. 그럴 때마다 전 그저 고생하는 남편이 안쓰러웠지 바람을 피우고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실제로 남편은 저희와 함께하는 시간만 줄어들었을 뿐 여전히 저에게는 다정한 남편이었고 아이에겐 자상한 아빠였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장문의 문자를 확인하고 나서 저는 처음엔 당장이라도 남편에게 따져 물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내 괜히 남편에게 변명거리를 쥐어짜낼 시간만 주는 건 아닌가 싶어서 일단은 남편의 퇴근만을 기다렸네요. 남편이 퇴근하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천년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느덧 2시간쯤 지났을까 남편이 평소처럼 웃으며 현관을 들어왔는데 전 아무 인사도 하지 않고 핸드폰만 남편 얼굴에 들이밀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 누구냐고 물으니 금세 사색이 되어서는 일 때문에 알게 된 여자라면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랍니다. 이 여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자기는 모르겠다며 일 때문에 너무 힘들 때 몇 번 따로 만나서 술 한잔 한 게 다라고 저더러 이 여자 말이 아니라 자기 말을 믿어줘야 한다면서 펄쩍 뛰대요. 그리고 저도 그런 남편을 정말 믿어주고 싶었어요. 사실 저도 어디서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어떡하죠와 같은 글을 읽으면 이걸 왜 고민하나 당장에 이혼이지라고 생각하던 사람이었는데 막상 이게 제 일이 되니까 이성적인 판단이 불가능해지대요. 그리고 제 앞에서 정말 오해라며 싹싹 빌고 있는 남편도 왠지 진실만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요. 그 여자가 혼자 소설을 쓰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여자가 꼬셔낸 게 분명해. 어떻게든 남편이 저지른 불륜을 제 스스로 부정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매일같이 남편은 자기가 잘못했다 빌고 저는 저대로 그런 남편이 미워서 울고 그렇게 한 달 가까운 시간을 보냈을까. 갑자기 하루는 남편이 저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니 아무래도 자기가 저를 놔줘야 할 것 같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이혼 이야기를 꺼내도 내가 꺼내야지 어떻게 지가 나한테? 그리고 저는 구차하게도 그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한다는 말이 그 여자가 임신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자기가 책임져야 할 것 같다대요. 그 소리를 듣는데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그럼 나하고 우리 애는 하고 물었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는 좋은 여자이지 않냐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자기나 시부모님이나 애한테 하는 것만 봐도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자기가 잘 안다면서. 그런데 그 여자는 아니래요. 자기가 헤어지자고 하니까 그러면 애도 지워버린다고 그런다면서 그런 여자를 어떻게 혼자 내버려두냐입니다. 그래도 자기 앤데 그렇게 사라지게 둘 순 없지 않냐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집도 차도 전부 다 저에게 주겠다고 이쯤에서 헤어지자대요. 배신감에 치가 떨린다는 게 이런 건가 싶고 아무 일도 없었다더니 애가 생겼다는 게 어이없고 이런 인간을 어떻게든 믿어보려던 제 자신이 한심하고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집하고 차 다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께도 확실하게 당신의 도로 하게 된 이혼이라고 얘기하라고 했죠. 이 부분에선 남편도 살짝 멈칫하는 눈치였지만 이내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튿날 남편하고 같이 시댁에 찾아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시부모님은 연락도 없이 갑자기 웬일이냐 하시면서도 몹시 반가워하셨지만 이내 저희가 전한 소식에 정말 크게 충격을 받으신 듯 했어요. 평소에 그렇게 다정하고 상냥하셨던 어머님이 남편더러 네가 사람이냐고 악을 쓰셨고 아버님도 남편을 죽일 듯이 두들겨 패시더니 집하고 차뿐이냐며 당신이 미안하다고 위자료는 넉넉히 챙겨줄 테니 애 때문에라도 연락은 끊지 말고 살자 하시더라고요. 제가 간결하게 적느라 지금 이런데 정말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얼마 안 가 바로 이혼 절차를 밟았습니다. 준다는 재산은 싹 다 받았고 남편이 일주일에 한 번은 애를 보여달래서 제정신이냐고 한 달에 한 번도 많다고 그렇게 합의하고 마음 같아선 평생 보여주기 싫었는데 그게 그렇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그 여자가 또 연락을 해와서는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싹 다 벗겨먹을 궁리를 하냐면서 저더러 이기적이네 뻔뻔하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대더군요. 아무튼 이걸로 속 썩은 걸 제외하곤 그래도 비교적 수월하게 이혼했습니다. 이혼 절차를 마치자마자 집도 차도 팔았더니 제법 목돈이 생겼는데 이건 저랑 제 아이의 미래를 위해 아껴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손떼지 않고 그대로 친정에 들어갔어요. 친정 부모님께는 그저 죄송한 마음뿐이었죠. 주변 사람들한테 딸 자랑하는 재미로 사셨을 텐데 괜히 얼굴에 먹칠을 한 것 같았거든요. 물론 이런 제 생각을 말씀드리며 죄송하다 하니 친정 부모님께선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며 이래도 저래도 당신들의 하나뿐인 소중한 딸이라고 제 잘못도 아닌데 절대로 주눅들지 말라고 하셨지만요. 한편 저는 바로 직장을 구했습니다. 결혼 전 다니던 회사로 돌아가기엔 시간이 많이 흘러서 힘들 줄 알았는데 회사에서 가깝게 지내던 상사에게 연락을 하니 마침 구인 중이었다면서 잘 됐다고 얼른 돌아오라고 하더라고요. 다행이었죠. 사실 돈이 궁했던 건 아니지만 집에만 있으면 미칠 것 같았거든요. 물론 여전히 지금도 속에서 울컥하고 뭔가 올라올 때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많이 안정되고 편해졌어요. 아무튼 그러다 한 달 전 주말이었습니다. 아이가 남편을 만나는 날이었는데 보통은 원래 제가 아침에 남편에게 아이를 데려다주고 저녁에 남편이 데려다주거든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그날따라 남편이 자기가 데리러 오겠다더니 저더러 애 데리고 놀이공원에라도 갈까 하는데 같이 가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정신이냐고 됐다고 애나 제대로 놀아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저녁이라도 같이 먹을 거냐는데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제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이 애를 데려다 주러 왔는데 애는 집에 먼저 들여보내고 저더러 얘기 좀 하자며 저를 붙잡는 거예요. 마주하기가 죽기보다 싫었지만 그래도 애에 관한 이야기인가 싶어서 그렇게 집 근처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랑 마주 앉더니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냐, 그때 너 참 예뻤다. 하나마나한 쓸데없는 소리를 늘어놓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딴 소리나 할 거면 가겠다니까 잠깐만 있어 보라더니 자기가 아무래도 큰 실수를 한 것 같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소린가 싶어서 남편을 가만히 쳐다보니까 그 여자 애가 자기 애가 아니랍니다. 저는 처음에 뜬금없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죠. 그런데 남편이 깊이 숨을 한 번 들이쉬더니 얼마 전에 우연한 기회로 애 혈액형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결과가 나와서 그 여자 몰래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자기 애가 아니라고 나왔대요. 그리고는 그 여자한테는 이미 이혼하자고 얘기해뒀다면서 자기한테 진짜 염치 없다는 거 아는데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되겠냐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자꾸 피식피식 웃음이 나는 거예요. 이 인간 천벌 받는구나, 천벌이라는 게 있긴 있구나 싶은 게. 결국 제가 소리내서 깔깔 웃다가 기회 같은 소리 한다고 됐다고 했어요. 그리고 먼저 일어나서 뒤돌아 집으로 오는데 그렇게 가벼운 발걸음은 참으로 오랜만이었네요. 그리고 얼마 뒤 설마 했는데 그 여자한테도 연락이 왔습니다. 저더러 자기 남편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이혼 이야기가 나오는 거냐면서 유전자 검사도 제가 해보라고 부추긴 거냐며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황당해서 내가 그런 짓을 왜 하겠냐고 이런 전화하지 말라고 했네요. 불쾌하다고요. 그랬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제가 뒤에서 조종한 게 아니라면 제가 정말 떳떳하다면 저희 남편한테 자기랑 이혼할 때 하더라도 저한테 한 것처럼 집이랑 그런 건 좀 넘겨주게 도와주면 안 되냐입니다. 같은 여자로서 자기가 불쌍하지도 않냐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왜 지랑 나랑 같은 여자라고 싸잡아서 묶는 건지. 그래서 너는 남이 남자나 뺏은 상간녀고 나는 피해자라고. 그러니까 헛소리 한 번만 더 하면 그때 못한 상간녀 소송 지금이라도 해버릴 테니까 그 입 다물라고 했네요. 정말이지. 전화를 끊고 나서도 황당하고 분해서 몇 날 며칠 밤잠을 다 설쳤다니까요. 이후로 남편에게선 꾸준히 연락이 왔지만 단 한 번도 답장하지 않았어요. 이번 주에 다시 애를 보내야 하는데 솔직히 정말 안 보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저도 골치가 너무 아프네요. 남편에게 정말 지금 그 여자랑 이혼할 건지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하나도 묻지 않을 거예요.
그랬다간 괜히 제가 지한테 무슨 미련이라도 있는 줄 오해할까봐 무섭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전혀 궁금하지 않기도 하고요. 그런 이야기 도란도란 나눌 정도로 얼마나 좋은 것도 아니고. 까놓고 말해서 이혼하고 완전히 남남이 되어버린 순간 아무리 애아빠라지만 저와는 더는 상관없는 사람이니 잊고 지내려 노력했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에요. 아무튼 제가 나서서 어떻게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세상이 그렇게 불공평하지만은 않다는 걸 배우네요. 앞으로도 남편이나 그 여자나 두 번 다시 행복한 순간은 맞이하지 못한 채 지옥 같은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단 바람뿐입니다.